시리즈를 끝낼 수 있는 절호의 찬스. 릴라드 없는 밀워키는 살아남을 수 있을지. 그린의 3점으로 포문을 여는 밀워키.
AJ Green gets the first shot and makes it.
오늘 인디애나를 꺾고 살아남을지.
Doc Rivers wants his guys in attack.
Portis kicks it out.
야니스도 하나 조준해보는데요.
Giannis all the time in the world.
림 안쪽으로 떨어집니다.
Giannis.
시작이 굉장히 좋지 않은 인디애나죠.
Another Gary Trent Jr.
1쿼터 턴오버가 많은 인디애나.
He'll take it all the way.
Haliburton's man.
트렌트가 마무리합니다.
Haliburton got the
이번엔 middle jumper 시도.
forced turnovers.
And now he's got some rhythm.
릴라드의 공백을 메울까요?
And finishes in right here. Jumping that, taking things off the top.
사슴군단의 1쿼터 마지막 공격.
Now 4 seconds, a lob.
쿠즈마까지 하나 해줍니다.
Early Kuzma.
손끝 감각이 좋은 밀워키 선수들인데요.
The three.
그래도 많이 쫓아온 인디애나입니다.
Haliburton.
10점 차 추격. 터너가 코너에서 하나 던져보죠. 2쿼터 슛감을 찾기 시작하는 인디애나. 전반전 5득점에 그쳤던 할리버튼인데요. Shot clock 4초 남은 상황. 넴하드가 deep 3를 꽂아주죠. 트렌트를 쫓아갑니다. 뒤에서 막아내네요.
Leading scorer, 3 of 8 from the field.
터너를 공략하는 야니스.
Giannis attacking the paint.
다시 역전에 성공합니다.
Giannis here in early offensive situation. Three guys surrounding him. Nice job, little back.
빠르게 림으로 돌진하는 포터 주니어. 트렌트가 top에서 던져보는데요.
Here tonight, Jericho Hunter and Siakam.
3쿼터까지 3점 슛을 모두 놓쳤던 트렌트.
He finds him.
4쿼터엔 살아날까요?
See that late wall
골밑 깊숙이 침투하는 야니스죠.
Giannis going right at Walker.
Reverse layup 마무리.
by the 12 free throw attempts there.
맥코넬이 터너에게 건넵니다. 림을 폭파시키네요. 터너의 화끈한 마무리. 트렌트가 자신있게 올라갑니다.
Gary Trent Jr. for the
하나 더 꽂아주네요.
Nice job.
시아캄의 무리한 시도였습니다. 장군 멍군 할리버튼도 하나 막아내는군요. Shot clock 얼마 남지 않은 상황.
Give it up. Gary Trent Jr. from
트렌트가 미쳐 날뜁니다.
Or the right straight on.
야니스를 활용하는 그린.
Giannis to AJ Green.
4점 리드하네요.
Larry Bird.
파고들어보는 야니스.
Giannis crosses over on Nesmith.
And one까지 얻습니다.
Frozen rope.
크로스오버로 rim attack 시도하죠. 기어이 다시 균형을 맞추는 인디애나. 멋진 돌파에 이은 덩크였네요.
9 assists, 3 blocks, and 3 steals.
야니스에게 마지막 기회가 왔습니다.
아쉽게 놓치고 마는 야니스네요. 결국 연장전으로 향한 두 팀. 트렌트는 연장전에서도 슛감을 이어가죠. 하지만 패스 미스를 하고 마네요. 밀워키는 볼을 잘 돌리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치명적인 턴오버가 나오네요. 야니스를 제치고 들어가는 할리버튼. 공중에서 역전샷을 마무리합니다. 사슴군단의 진짜 마지막 찬스. 인디애나가 극적인 승리를 따내네요. 주저앉은 트렌트 주니어. 야니스는 할리버튼의 아버지와 썰전을 벌입니다. 이후 제임스 존슨과 얘기 중인 야니스. 해리스가 멋진 수비를 보여줍니다. 코너 쪽에서 패스받은 해리스. 3점포도 꽂아주네요.
Numbers 5 against 4.
타운스와 하트의 give and go. 코너 3 올라가는 하트죠. 비즐리의 3점으로 다시 역전하는 디트로이트. 비슷한 양상으로 전개되는 두 팀인데요. 로빈슨의 putback이 계속됩니다. 논스톱으로 연결하는 하더웨이. 직접 올라가보는 브리지스죠. 하지만 해리스에게 막힙니다. 스파이크 and 스파이크로 맞대응하네요. top에 위치한 타운스에게 연결. 정말 미친 수비를 보여주는 탐슨이죠. 양팀 정말 팽팽한 경기를 이어갑니다. 타운스를 밀어붙여보는 커닝햄. And one까지 적립하네요.
Wherever he wants good and solid on the defensive end here.
유기적인 패스워크로 점수차를 벌립니다. 오늘 슛감이 좋은 해리스. 3점포를 또 꽂아주네요.
Right on cue. Tried to contest and
스크린 받고 파고드는 커닝햄. 10점 차가 된 두 팀인데요. 듀런의 묵직한 수비가 나옵니다. 시간이 없자 그냥 던져보는 브런슨. 3쿼터 끝나기 전 많이 쫓아온 뉴욕이죠. 이제는 역전까지 노립니다. 여전히 승부를 알 수 없는 두 팀. 듀런이 고공농구를 선보이네요.
get back to Duren.
하지만 위험하게 떨어지고 말았죠.
Process collision there.
커닝햄의 3점으로 5점 달아나는 디트로이트. 타운스가 잘 막아냈지만 침착하게 하나 만들어줍니다. 자유투 실패 작전을 썼지만 시간이 없었네요.
코너 쪽으로 빠지는 호포드. 포르징기스에게 바운스 패스로 연결하죠. 휘슬까지 불립니다. 하지만 올랜도가 앞서가는데요. 테이텀의 컷인을 잘 봐줬죠. 많이 따라잡혔지만 올랜도가 리드합니다. 환상적인 playmaking을 선보이는 바그너. 보스턴의 인바운드 상황이죠. And one을 만든 후 헤딩까지 시전합니다. 이젠 턱밑까지 쫓아온 보스턴. 테이텀이 기민한 움직임을 선보이는데요. 결국 동점이 되는군요. 뱅케로에게 연결하는 바그너. 무리한 반칙이었죠. 전반전 마지막 공격입니다. Two-hand slam으로 마무리하는 테이텀. 미스된 공을 카터가 따냅니다. 뱅케로와 1대1 시도하는 브라운. 동점에 and one까지. 아이작이 자리를 잘 잡았네요. 외곽에서 하나 조준하는 테이텀. 8점 차가 됩니다. 3쿼터 매서운 보스턴의 3점포. 점수차가 순식간에 20점 차 이상 벌어지죠. 카터에게 no-look 패스 연결하는 뱅케로. 하지만 점점 패색이 짙어져 가네요. 수비에서도 한 건 해주는 코넷입니다. 승부는 이미 많이 기울었죠. 3점 연습해보는 테이텀. 4점 플레이까지 완성합니다. 4쿼터엔 더 뜨거웠던 보스턴. 결국 올랜도를 꺾고 2라운드로 진출하네요. 35득점 더블더블을 기록한 테이텀. 순간 중앙이 뻥 뚫리고 말았죠. 머레이가 이륙합니다. 5차전은 분수령이 되는 경기인데요. 머레이의 슛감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웨스트브룩도 오늘 복귀했죠. 요키치가 빠르게 공격을 전개합니다. 11점 차이나는 두 팀. 고든을 가볍게 제치고 들어가네요. 버럭신의 환상적인 킬패스. 머레이의 behind back 패스도 나옵니다.
여전히 점수차는 유지되는데요. 머레이가 후반전에도 슛감을 이어가네요. 17점 차로 리드하는 덴버. 이번엔 고든을 봤죠. 에어 고든이 우주에서 날아옵니다. 머레이의 3점쇼는 계속되네요. 웨스트브룩에게 바로 연결하는 포터. 이거 들어가면 20점 차인데요. 수비까지 성공하는 머레이. 오늘은 주사위 6입니다. 클리퍼스는 추격할 수 있을지. 순식간에 10점 차까지 좁히는데요. 머레이가 돌파하다 돌아섭니다. 멋진 마무리네요. 멘탈을 가루로 만드는 머레이. 터지면 막을 수 없습니다. 중요한 5차전을 잡아낸 덴버 너게츠. 무려 43득점을 올린 머레이네요.